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6년 병오년 쥐띠분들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쥐띠분들 정말 2024년까지 엄청난 삼재를 겪어왔죠. 삼재는 말입니다. 그 해가 바로 끝나도 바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생일이 1월달이 있고 6월달이 있고 12월달이 있죠. 그러면 12월달에 태어난 분들은 2025년 한 해가 다 가야 대부분 삼재가 소멸이 됩니다. 6월도 태어난 분은 6월도 지나야 상반기는 다 지나야 소멸이 되겠죠. 그래서 태어난 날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는 시간도 다른 겁니다. 그죠? 끝나는 시간도 다른 겁니다. 그래서 1월 1일부터 다 끝났다 이런 거는 아니죠. 지금 삼재를 또 달리고 있는 분들이 바로 우리가 토끼띠, 돼지띠, 양띠가 되죠. 이런 분들도 2027년 끝나도 그 다음에까지 또 이렇게 생일에 따라서 연장되는 것이 다르단 말입니다. 그래서 음력 12월에 태어난 분들은 마지막, 그죠? 지난해 이달까지도 많이 좀 힘든 그런 운세를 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쥐띠분들이 지난 3년 정말 고생이 많았고요. 특히 경자생, 그죠? 굉장히 힘든 일을 많이 겪었죠. 그래서 우리 환갑, 긴갑을 지나면서 큰 고비가 오는데요. 그것이 바로 또 삼재하고 같이 연결되면서 지난 3년 엄청난 고통이 따랐다고 봅니다. 그죠? 그러나 쥐띠분들이 또 굉장히 그 지혜롭고, 그죠? 올라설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됩니다. 쥐띠가 음력 1월에 태어난 분들은 원래는 횡재수가 있고 귀인을 만나겠습니다. 매매가 이루어지고 결혼이 이루어지고요. 좋은 힘이 생기고요. 자식들이 잘 풀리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또 자영업을 하시는 분은 금전운이 두둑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풀릴 때는 모든 것이 풀리고요. 또 그죠? 꼬일 때는 다 꼬이는데요. 쥐띠분들이 음력 1월생 올해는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음력 2월에 태어난 쥐띠분들은요, 올해는 횡재수가 있고요. 오늘 큰 금액을 만나겠습니다. 그죠? 귀인을 만나겠습니다. 특히 남자분들은 좋은 연인이 생기겠습니다. 그래서 재혼, 초혼이 많이 이루어지고요. 그죠? 무자생들은 건강이 좋아지고 경자생들은 자영업이 잘 되겠습니다. 그죠? 또 임자생들은 좋은 인연이 생겨서 새로 결혼하는 인연이 생기겠습니다. 쥐띠는 뭔가 자오묘유죠. 쥐띠, 말띠, 그죠? 토끼띠, 닭띠는 이거 네 가지를 도화살이라 그러는데요. 도화살이 쥐띠해가 도화살하고 말띠, 원래는 병오년이죠. 말의 해를 만나면 진짜 도화살이 도화살을 만나는 겁니다. 그러면 연인이 많이 생기고요. 행복한, 그죠? 사랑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물론 이별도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이걸 좌우충살이라고 하는데요. 이별도 있고 만남도 있다. 그죠? 이별은 만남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분들은 원래도 혜택도 있고 만남도 많이 이루어지는 굉장히, 그죠? 바쁜 한 해가 되겠습니다. 특히 2월생들이 굉장히 또 바쁜 한 해가 되겠죠. 2월은 바로 묘달이죠. 묘 음력으로 얘기합니다. 음력 2월생은 바로 토끼달이 돼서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되고요. 많은 연인이 생기겠습니다. 그죠? 특히 재혼이 많이 이루어지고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우리가 갑자생도 있겠죠. 그죠? 갑자생들은 또 재혼이 또 많이 이루어지고요. 일찍 또 이별하고 혼자 계시고, 갑자생이 너무 똑똑해서 너무 미인도 많고 너무 잘난 사람이 많아서, 그죠? 이별도 많이 오는 겁니다. 그러나 새로운 인연이 많이 들어오겠습니다. 자, 음력 3월에 또 태어난 쥐띠분들은 원래 굉장히 좋죠. 금전이 두둑하고 자영업이 잘 되고요. 그죠? 원래 또 건강이 좋아지는 그런 한 해가 되고요. 또 논밭지가 팔리고 아파트가 팔리고 매매수가 일어나겠습니다. 그죠? 좋은, 그죠? 한 해가 되겠습니다. 건강도 좋아지고 자식도 잘 풀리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자, BM띠도 그죠? 우리가 BM이 4월이죠. BM, 그죠? BM은 바로 4월인데요. 쥐띠가 4월에 태어난 분들은 원래 횡재수가 가득하고요. 횡재수라는 건 복권 당첨이라든가 귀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소식을 많이 듣게 되겠습니다. 자, 5월에 태어난 분들은 쥐띠분들 원래 이별수가 있네요. 그죠? 그동안 또 이렇게 또 상처, 또 조론 뭐 이런 게 있겠고요. 또 많이 몸이 아프신 분은 또 이별, 또 이렇게 사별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또 새로운 인연이 많이 또 들어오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동안 참 경자생, 무자생들의 건강이라든가 여러 가지 힘든 분들이 너무나 많았죠. 이런 분들이 또 이제 뭔가 좀 아픔에서 벗어나는 48년, 60년생들이죠. 이런 분들이 올해는 건강 회복과 더불어 귀인을 많이 만나게 되고요. 완전히 삼재에서 벗어나면서 새로운 인생의 제2의 인생이 시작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음력 6월에 태어난 분들은 원래 이별수가 좀 있고 원진살이 들어오죠. 그죠? 그래서 오늘 입조심 구설수 6월 달에는 그 태어난 분들은 원래 사고수를 주의해야 되는데요. 사고를 언제요? 음력 11월, 음력 6월 달에 사고를 주의하시고요. 돈거래 하지 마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원래 조심하시고요. 음력 5월쯤에는 주식이 왕창 떨어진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어떤 GDI라는 무슨 띠라도 음력 5월에는 주식을 좀 미리 좀 빼는 것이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죠? 셧다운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왕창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사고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력 4월 말부터는 또 돈을 조금씩 빼서 준비를 해놓는 것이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자, 음력 7일에 태어난 쥐띠분들은 원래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고 귀인을 만나게 되고 자영업이 잘 되고 금전이 두둑하게 그래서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겠습니다. 자식이 잘 되고요. 건강도 회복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동안 또 떨어져 있던 분들이 합을 하고요. 이렇게 또 재혼이 이루어지고요. 또 결혼을 했다가 다시 합치는 그런 운이 오겠습니다. 자, 음력 8월에 태어난 분들은 쥐띠분들은 원래 횡재수가 있는데요. 문서운이 있습니다. 그죠? 뭘 사고요. 아파트를 산다, 땅을 산다든가 점포를 산다든가 이런 사는 운이 있고요. 또 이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사를 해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그죠? 그래서 원래는 귀인을 만나게 되고 건강이 좋아지는 쥐띠분들이 되겠습니다. 자, 개띠는 그죠? 자, 개달이죠. 개달은 우리 9월달을 얘기합니다. 9월에 태어난 분들은 음력, 그죠? 음력을 얘기합니다. 쥐띠분들은 원래 명예운입니다. 특히 여인들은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고요. 취업, 승진 이런 거, 그죠? 어떤 당첨, 당선 이런 것이 많이 이루어지겠습니다. 그리고 복권 당첨도 되고요. 또 당선이라는 것은 뭐 국회의원이라든가 지방선거 당첨 이런 게 많이 쥐띠분들에서 원래 당첨되는 분이 많이 당선되는 분도 많이 생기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10월에 태어난 분들은 쥐띠분들은 귀인이 나타나고요. 주변 고향 친구가 찾아오고 옛날 애인이 찾아오고요. 많은 그죠? 기다렸던 사람이 다시 찾아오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되고요. 많은 인연이 찾아와서 다시 친구가 생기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음력 11월에 태어난 쥐띠분들은 원래는 충살이 있죠. 12구슬 좀 짓고요. 사고수가 있습니다. 음력 5월달, 음력 11월달을 조심해야 되고요. 음력 8월달을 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넘어지는 낙산이라든가 또 높은 산에 올라가시는 분, 그리고 또 대중교통을 좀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음력 11월 달에 태어난 분들은, 그죠? 쥐띠분들은 원래 또 다가오는 사람 보이스피싱이라든가 돈거래 이런 거, 주식, 펀드, 코인 뭐 이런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죠? 원래는 누군가가 다가와서 돈을 또 이렇게 요구할 거고요. 특히 불륜도 조심해야 됩니다. 원래는 그죠? 주변에서 항상 불륜이든 돈거래든 가까운 500m 안에서 이루어지죠. 등잔 밑에 어렵습니다. 그죠? 원래 쥐띠분들은 배우자 관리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음력 2월, 음력 5월, 음력 8월, 음력 11월입니다. 그죠? 음력 2월, 음력 5월, 음력 6월, 음력 8월, 음력 11월 요 다섯 달을 불륜을 조심해야 되고 돈거래 조심해야 되고요. 주식, 펀드, 코인을 조심해야 됩니다. 쥐띠분들이 어느 달에 태어났던, 그죠? 음력 2월, 음력 6월, 음력 5월, 음력 8월, 음력 11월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렇게 항상 이렇게 기록을 해 놓으셨다가 그 달에는 너무 무리하게 주식, 펀드, 코인을 하지 말고요. 또 너무 높은 산이라든가 또 장거리 가실 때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자, 음력 12월에 태어난 분들, 원래 쥐띠 분들은 그죠? 원래 횡재수가 있고요. 매매수가 있습니다. 자영업이 잘 되고 건강이 좋아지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또 그죠? 연인이 생겨서 재혼, 초혼이 많이 이루어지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갑자생, 그 다음에 그죠? 또 병자생 이렇게 되겠죠. 쥐띠분들이 원래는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되고요. 자영업이 굉장히 또 붐을 일으키게 되겠습니다. 그죠? 쥐띠가 그래요. 5대, 그죠? 원래는 병오년이란 말입니다. 충도 있지만은 충이 있으면 합이 있다는 거죠. 충은 뭡니까? 사고, 돈거래 뭐 이런 거, 그죠? 주식, 펀드, 코인 뭐 넘어지는 거 이런 겁니다. 그러나 이 충 다음에는 뭐 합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누군가가 좀 떨어지고 나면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요. 건강도 뭡니까? 내가 뭔가를 그죠? 한 고비를 넘으면 또 새로운 건강이 찾아옵니다. 그죠? 그래서 원래는 많은 변화가 오는 것이 쥐띠분들의 인생이고요. 그동안 또 이렇게 꼴보기 싫은 사람은 또 떨어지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요. 그동안 또 3년 동안 자영업이 안 됐던 분들은 자영업이 번쩍 일어나면서 원래는 금전이 두둑하고 횡재수도 많이 일어나겠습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느 달에 태어났던 간에 음력 2월, 음력 5월, 음력 6월, 음력 8월, 음력 11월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쥐띠분들은 요 5달, 12개월 중에 이 5달만 주의를 하시고 돈거래하지 마시고요. 주식펀드 코인 조심하시고, 예, 보시밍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쥐띠분들이 음력 1월부터 음력 12월까지 태어난 분 다 다르지 않습니까? 음력으로 말씀드립니다. 그 중에서 어느 달에 태어났던 음력 2월, 음력 5월, 음력 6월, 음력 8월, 음력 11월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쥐띠분들이 음력 2월에 태어난 분, 음력 5월에 태어난 분, 음력 6월에 태어난 분, 음력 8월에 태어난 분들, 음력 11월에 태어난 분들은 원래는 주식 펀드 코인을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 영끌하지 마시고 절대 돈거래하지 마시고요. 높은 산에 올라갔을 때도 넘어지는 낙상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평생 35년 이상 포항에서 현재도 철학관을 운영하고 있고요. 수십만 명의 상담을 해온 철학자입니다. 그래서 2026년에 병오년에 쥐띠분들을 음력 1월부터 음력 12월까지 태어난 분들을 나열해서 말씀을 올렸고요. 장점과 단점을 다 일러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쥐띠분들이 그동안 3년 동안 굉장히 마음고생과 참 돈고생 힘든 시간들, 또 지금 영어의 몸을 갖고 계시는 그런 분도 계시죠. 다 쥐띠분들이란 말입니다. 그런 분들이 이 병오년에는 저 태양과 더불어서 붉은 말의 해에 번쩍 일어나시고 소득이 가득하고 건강이 좋아지시라 분명히 봅니다. 그죠? 그래서 가정의 모든 분들이 소원 성취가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 쥐띠분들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평생 35년 동안 철학을 연구하고 있고 수십만 명을 상담을 해온 한 길을 걷고 있는 팔봉쌤이 동해안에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